많은 분들이 저렴히 받으시려면 노출이 많이 되어야 합니다. 좋아요, 따봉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흙돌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바닥 이게 이 포켓이 더 <laughs> 튼튼하게 붙어있네.
Was wrong to say I wouldn't change a thing, 'cause in the story of our lives, the best of times through color glass, time rolls on enough to let me move on past, but every little now and then it creeps on back to shade my smile.
그 냉난방기는 없어질 거예요. 얘는 저쪽으로 뺄 거예요.
이게 쉽게 해야 되는 부분이 저기가 이런 식으로 짜실 거면 형님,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카페트 저기 외벽이
제가 볼 때 여기 마무리한다 할까? 예, 아니 왜냐면 사람이 충분해요, 이 정도면.
이걸 한번 제가 한번
예, 진짜 길이가 중요하니까. 철거를 다 하고 다시 15일날 설치할 때 그 공간을 지금 당구대 사이 공간.
사이 공간 1400인데 뒷방향이니까 그냥 1200, 20cm만 줄이시면 이쪽으로 에어컨을 말씀드린 게 아마 이게 문도가 이게 작지. 이게 한 이 정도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 되는데.
예, 일단 그렇게 하고 연보 씨 그럼 한 가지만요. 아까 그 카페트 이쪽으로 이제 그 벽을 세우면 주판대는 여기다 놓을 거죠.
그러면 요발로 해서 요거 안 넘게 그렇게 해서 이제 다시 이제 피해 가지고 배치해야 되겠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요쪽은 한 요 정도? 요쪽 통로가 있으니까. 예, 그까지 해도 충분해요. 그러면 다 끝났어요. 예. 예, 예. 맞아요.
자, 어느덧 거의 마무리 다 되어가고.
이 폐기 2.5톤 여기에 딱 맞춰서 지금 상차 완료했습니다.